자, 오늘 할 게임은 The Devil's Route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늦은 밤 버스를 운전하고 있는 당신은 피곤을 달래가며 조용한 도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 그 고요함을 깨는 일이 발생합니다. 라고 하는데 어떤 게임일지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laughs> 아, 얘 보스야? 헤이, 근무 시간이 길다는 건 알지만 육백육십육 번 버스를 한 번 더 몰아줘. <laughs> 왜 육백육십육 번이야? 음, 데이브는 왜 일을 안 해? 히. 뭐야? 어? 왜? 어... 아, 그는 아파. 음, 너무 아파서 그를 방문하게 되면 너도 옮길 거야. 그러니까 절대 그러지 말고, 어, 어쨌든 방문하지 말래. 무슨 말을 하던 상관없어, 보스. 이거를 운전하고 브레이크를 사용하려면은 스페이스를 눌러라. 어디로 나가야 돼? 여기로 나가? 어이씨, 이거 특이한 게임이네. 오케이. 아씨, 뭐야. 아, good evening. 좋은 저녁이야. 아, 한 사람씩 태우고 이렇게 이동하나 보다. 야, 조심해야 돼. 육백육십육 번 버스. 코너링. 내가 또 운전 좀 하지. 뭐야, 틀린 거야? 뭐야? 티켓 두 장 달라고? 그가 혼잔데 왜 두 개를 얻지? 아, 여기서 선택을 하래. 티켓을 한 장 준다. 티켓을 두 장 준다. 아니, 굳이 뭐 두 장 달라는데 한 장 줄 이유가 있어? 두 장 줘. 음, 고마워. 너도 고맙다고 말해야 돼, 그렉. 에? <laughs> 아, 그는 정말 고마워하고 있어. 아씨, 뭐야? 아씨, 기분 나빠.
아, 이렇게 또 왜 빨개? <laughs> 아, 비주얼이 왜 이래? 어우, 어, new face. 아, 단골인가 봐. 뭐야? 내가 너에게 경고를 해도 돼? 뭔 얘기지? 아직 할 수 있을 때 이 일을 그만두래. 저주받은 지역에서 탈출해. 왜냐하면 이곳은 영혼을 잡아먹기 때문이야. <laughs> 주인공 대꾸도 안 하는 거 뭐야? 야, 그리고 야, 정류장 텀이 이렇게 짧아. <laughs> 야, 그냥 걸어가도 되겠구만. 쟤 또 뭐야? 어? <laughs> 이번엔 좀 멀다? 코너링? 야, 뭐야? 키 아니야? 헤이, 이 버스장은 지옥에서 정차하니? <laughs> 아이씨, 뭐야? No! 미친놈아. 야, 여기 기사 그거 보호하는 뭐 보호막 없냐? 아씨, 깜짝이야! 엔딩, 엔딩 쓰리야? 뭐야? 엔딩 삼 엑스. 씨, 뭐야? 어이없어. 그러면은 엔딩 일 엑스. Endings found. 아니, 뭐야? 엔딩을 하나 찾았다는 얘기야? 몇 개 중에 하나야? <laughs> 선택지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 아까 티켓 두 장 달라고 하네. 일단 걔를 한번 제껴야 될 것 같아. 아까 얘였지? 음. 음, 꺼져. 뭐야? I want you? 뭐야? <laughs> 지금 이 빨간 데가 분기점인 건가? 아, 경고. 그러면 지옥행 버스예요, 이거? 아닌가? 엔딩이 최소 세 개 있다는 건데. 아니면은 역을 그냥 안 거치고 가버리는 건 어때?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가능한가 그게? 엔딩에 영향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음, 지옥 간다 이 자식아. 타라. 어, 좋아. 여길로 꺾는 거 어때? <laughs> 여기로 가면 안 되나? 아, 여길로 가봐. 어차피 밑져야 본전인데. 아, 젠장. 동네 한 바퀴 돌아야 되네? <laughs> 씨, 괜히 갔다. 어, 꽤 빠른데 이제? 아까 그 빠른 버스 쫓아와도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는 좀 느리게 갔거든 내가? 어, 안 되네? 어? <laughs> 잠깐만.
뒤를 봐? 아! 어씨 뭐야? 아! 아이씨 깜짝이야! 씨. 아니 변신하고서 시간차 공격 준 다음에 뛰어드는 거 보소? 아 뭐야, 그러면 엔딩 하나 뭐야? 모든 정류장을 다 거친 다음에 그냥 들어오는 건 어때? 그거 나쁘지 않은데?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원래 내가 처음에 근무했던 곳으로 가는 거야. 그냥 정면으로 가지 말고. 꺼져, 나 글로 안 갈 거야. 보스한테 갈 거야. 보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복귀할 수 있는지. <laughs> 잠깐만. <laughs> 어? 아, 당신은 직장을 그만두고 화를 냈다고? 아니, 뭐 엔딩 오? <laughs> 몇 개를 쳐만든 거야? 아니, 뭐 선택지도 많이 없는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선택지가 많아봐야 지금 네 개인데 이거 엔딩을 어떻게 만든 거지? 어이가 없네. 게임 했는데 엔딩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엔딩 찾는 재미가 굉장히 높은 게임이니까 여러분도 깔아서 엔딩을 좀 찾는 재미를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게임 재밌었고요. 게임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 할 게임은 Stools and Dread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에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화장실이 급합니다 라고 써있네요. 뭐 내용만 봐서는 뭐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네요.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 I find... 아, 일단은 뭐 볼일을 봐야 되나봐? 이게 뭐야? 아, 오케이. <laughs> 아이 미친. <laughs> 적당히 해. 누가 들어왔어. 아이 미친 뭐야. 발에 피가 묻어있는데? 뭐야. 그는 어디 갔지? 잠겼어. 아 미친. 응? Check the trash. 뭐 쓰레기통을 보라는데? 에? 아씨 깜짝이야. 왜? 잠겼어. 여전히 잠김. 아니 나 화장실 화장실 왔다가 지금. 야 열어줘 열어줘. 들어가야 되나? 어. 싱크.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거 되게 길어. 음, 어, 아 깜짝이야. 어떤 생물한테 공격을 받았다. 그것은 나를 가뒀다. 통풍구에서 통풍구에 열쇠가 있다고 하는 거야? 통풍구? 아, 거울 안에 통풍구. 여기서 열쇠를 찾아야 되나봐. 어, 쉣. 어, 쉣. 갑자기 뭔데? 아, 열쇠. 오케이. 아! 이씨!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지? 음, 나가자. 엔딩 투 뭐야? 엔딩 투? 어, 뭐야? 엔딩 원도 있어? 엔딩 원? 엔딩 원은 뭘까? 그냥 나가는 걸까? 어? 아이씨! 오늘은 안 돼. 엔딩 일. 아, 뭐야? 어이가 없네, 진짜. 자, 어, 뭐 짧은데 그래도 나쁘진 않네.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